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 매그넷고등학교 멍냥쿠킹 동아리입니다.
저희 멍냥쿠킹이라는 이름의 힌트가 있는데요. 저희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가보시죠. 난 닭다리, 무조건 닭다리.
날개. 난 퍽퍽살이요.
퍽퍽살 진짜.
진짜.
나랑 먹어야 돼.
꽤 나오려나?
우리 뭐랄까?
굉장히 뭐야?
무슨 간식을 만들길래 이렇게 열심히 회의를 해요?
사실 오늘 제작할 간식은 반려견을 위한 간식이에요.
그래서 멍냥쿠킹인 거예요?
네. 저희 멍냥쿠킹은 반려동물을 위한 간식을 만드는 동아리입니다.
저희가 오늘 만드는 멍냥치킨은 이제 유기견 보호센터에 기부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멍냥치킨으로 결정하게 된 이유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치킨을 반려동물들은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맛보게 해주고 싶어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반려동물 간식 제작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있을까?
사람들이 먹는 음식 말고도 반려동물이 먹는 식품도 만들고 싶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반려견을 키우지 않지만 반려견을 좋아하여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베이커리와 반려동물 간식 제작에 다른 점이 좀 있나요?
강아지는 염분 있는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제품을 만들 때 소금이 들어가지 않고 사람보다 소화기관이 약하기 때문에 쌀가루를 쓴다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뼈가 없는 닭가슴살을 사용해서 멍냥치킨을 만들고 있습니다.
간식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저희가 먹는 뿌땡클처럼 생겨서 만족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강아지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저희가 뿌땡클을 잘 먹는 것처럼 강아지들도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오늘 몇 번째 기부하러 가는 거예요?
처음이요.
간식 반응이 어땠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다 강아지를 모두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만든 간식 다 잘 먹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와!
뿌듯해요.
이렇게 저희 부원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하고 뿌듯한 시간이었어요.
저희가 오늘 하루 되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저희가 생각했었던 것보다 더 빠르고 맛있게 먹어줘가지고 그게 너무 기분이 좋고 뿌듯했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에게 간식 기부도 하고 저희가 직접 만든 간식을 줄 수도 있는 좋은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멍냥쿠킹 화이팅! 안녕!